거기가 니네 집이야? 어딨죠? 아이고,
벌써 말기 알아들어.
맘마도 맘마도 많이 먹었죠?
그러다가 그거 유튜브가 다 나오면 거기 들어.
거기가 니네 집이야? 아이고 이뻐라. 할머니 말 잘 듣고 있었어?
사람만 보면 좋아갖고서.
<laughs> 아이고, 비가 와서 들어왔죠? 왜 들여놨어? 울어서?
응?
울어서 들여놨어?
네, 자꾸 짖어서 내놨어. 그냥 춥고.
울어? 추워서. 그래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
어제는, 그저께 전에는 거기서 잤는데 어제는 들여놨어.
들여놨어? 비가.
준서가 방에다 들여놓으려 갖고.
아이고 이뻐라. 이제 까부네. 너네 집에 들어가. 집에 가.
내려가라면 내려가.
말귀 다 알아들어?
말기 알아들어.
천재네. 천재야.
그러니까 너 집 들어가 자라가니까 거기로 들어가더라니까.
너네 집에 가. 집으로 들어가 봐. 집으로 들어가. <laughs> 아이고 좋아.
사람 보면 좋아.
아이고 좋아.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
애들 가는 거야?
응.